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레미야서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 십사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레미야 십사 장은 창조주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죄와 거짓 대언자들의 거짓말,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와 예레미야 대언자가 백성을 대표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는 모습을 담고 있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이 짧으니까 잠시 보겠습니다. 기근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주의 말씀이라. 유다가 애곡하고 그것의 성문들이 기진하며 그들이 암담하게 되어 땅에 주저앉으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올라갔도다. 그들의 고귀한 자들이 자기들의 작은 자들을 물로 보냈는데 그들이 구덩이에 가서 물을 찾지 못하여 빈 그릇을 가지고 돌아왔으므로 그들이 부끄러워하며 당황하여 자기 머리를 가렸도다. 땅에 비가 없어 토지가 갈라짐으로 쟁기질하는 자들이 부끄러워 자기 머리를 가렸도다. 참으로 암사슴 또한 들에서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그것을 내버렸으며 들나귀들은 높은 곳에 서서 용들같이 바람을 들이쉬나 풀이 없으므로 그것들의 눈에 힘이 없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사람도 짐승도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이지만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하는 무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농부는 땅을 갈아도 소출이 없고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키울 수가 없어서 내버리는 모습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았던 것들이 결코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저기 가면 물이 있겠지, 아침이면 해가 뜨고 밤이면 쉬는 어둠이 오겠지, 공기는 항상 있으니 숨을 쉴 수 있고 때가 되면 비가 와서 채소가 자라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존재하는 것이며 그분의 손길이 멈추는 순간 모든 것은 무너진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사는 모든 것에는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들어내거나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일상생활의 작은 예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를 마시는 것이 오랜 시간 동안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려고 했는데 생수도 없고 냉장고에도 물이 없고 수도도 단수가 되어서 물이 안 나온다면 커피를 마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물이 안 나오니까 씻을 수도 없게 됩니다. 그런데 전기까지 안 들어온다? 그러면 하루의 시작부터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대충 준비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차까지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면 정말 그날 하루는 복잡하고 괴로워지겠죠.
이렇듯 집안에서 당연히 누려온 사소한 것들만 끊겨도 큰 혼란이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의 운행을 한순간이라도 멈추신다면 우리 창조물들은 살아갈 수도 존재할 수도 없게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분명히 드러나 있기 때문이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그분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분의 영원하신 권능과 신격은 세상의 창조 이후로 분명히 보이며 만들어진 것들을 통해 깨달아 알 수 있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변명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러나 사람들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창조물을 운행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갑니다. 항상 반복적으로 누리다 보니까 그분의 은혜를 감사함이 아닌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죠. 저의 채널에 아주 짧게 올려놓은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 또한 이런 감사함을 망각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아들 녀석의 엉뚱한 질문을 듣고 그 질문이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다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 아이가 저한테 했던 엉뚱한 질문이 무엇이었냐면, 저 하늘에 있는 해는 한 번도 서쪽에서 떠오른 적이 없어요? 이 말이었습니다. 처음에 들었을 때는 아이들은 이런 질문도 하는구나, 순수한 건가? 이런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것을 물어보니까 대답도 단순하게 그럼 당연하지, 해는 서쪽에서 뜨지 않아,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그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제 아이의 질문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하고 사는 모든 것들이 절대 당연하게 운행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운행하시기에 모든 것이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질서들, 곧 사계절이 항상 반복되고 때가 되면 비를 내려주시고 낮과 밤을 항상 정확하게 유지시켜 주시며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항상 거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지구 밖에 있는 그 많은 행성들이 각자가 자기 위치를 지키게 하시고 정말 모든 것을 정확하게 운행하시며 한 번도 그 순서를 바꾸신 적이 없으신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신실하신 분이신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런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며 살고 있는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고 있고, 아니 당연한 것을 넘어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조금만 부족하거나 내 마음에 안 들면 불만을 토해내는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덥다고 짜증내고 춥다고 불평하고 오늘 날씨가 왜 이러냐고 투덜대고 정말 감사할 줄 모르고 항상 자연스럽게 불평만 하며 살고 있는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속상하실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식을 키우면서도 또는 누군가한테 항상 최고로 해주고 싶고 잘해주고 신경 써주고 온갖 정성을 다해서 대해주었는데 항상 툴툴거리고 불평하면 우리 마음이 어떨까요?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악한 사람에게도 선한 사람에게도 모두에게 똑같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시고도 크신 사랑과 은혜입니다. 그리고 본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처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 기근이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어려움이나 역경들이 찾아올 때가 있죠. 갑자기 사고가 날 때도 있고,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경제적 위기가 생길 때도 있고, 가정에 불화가 생기고 가정이 깨지는 경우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가는 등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난과 아픔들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모두가 겪을 수 있는 일이고 너무 아프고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러한 고난 속에서 물론 너무 힘들고 아프고 감당하기가 어렵지만 좌절하거나 원망하기보다 낮아진 심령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헤쳐나가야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있는 시험 외에는 너희가 어떤 시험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하나님은 신실하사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시험당하는 것을 너희에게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또한 그 시험과 함께 피할 길을 내사 너희가 능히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너무 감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의 실수와 잘못까지도 합하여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를 더욱더 성장시켜 주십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주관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말며 그분이 우리 아버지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고 감사하며 담대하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죄를 지었지만 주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주께서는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우리를 떠나지 말아달라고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께 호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들이 이처럼 떠돌아다니는 것을 사랑하여 자기들의 발을 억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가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불법을 기억하며 그들의 죄들을 징벌하리라. 그리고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백성들의 금식, 기도, 희생물과 예물을 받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오히려 칼과 기근과 역병으로 그들을 소멸시키시겠다고 하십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다른 대언자들은 백성들에게 화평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거짓 대언자들과 그들의 거짓된 평안의 말을 듣고 따르는 백성들을 칼과 기근으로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대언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대언하는도다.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는데도 그들이 너희에게 거짓 환상계시와 점술과 허무한 것과 자기 마음에 속이는 것을 대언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는데도 내 이름으로 대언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 칼과 기근이 있지 아니하리라 하는 그 대언자들에 대하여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 대언자들은 칼과 기근으로 소멸될 것이요 그들의 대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인하여 예루살렘 거리들에 던져지고 그들을 묻을 자가 없으리니 곧 그들과 그들의 아내들과 그들의 아들들과 그들의 딸들이 그렇게 되리라. 내가 그들의 사악함을 그들 위에 쏟아 부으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말씀입니다. 거짓 대언자들 뿐만 아니라 그 거짓된 말을 따르는 사람들까지도 멸망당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들은 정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이십 절에 그러나 만일 대언자가 내가 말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자기 뜻대로 내 이름으로 말하거나 혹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대언자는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 시대에도 깊은 경고를 주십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듣기 좋은 말, 위로가 되는 말, 편안한 말만을 들으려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마음이 편하니 그렇게 하는 것이 편하고 좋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 끝은 멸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이나 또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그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말씀을 전하면 안 됩니다. 아니, 큰일 납니다. 그런데 예전이나 지금 시대나 예레미야 대언자와 같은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참된 말씀을 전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경우가 많고 또 그 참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핍박하기도 합니다. 물론 핍박받는다고 해서 전부 올바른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 속에서 볼 수 있듯이 많은 참된 대언자들이 거의 모두가 핍박당했고 그들이 전하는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예레미야 대언자만 보더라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활동했던 세월이 사십 년이 넘습니다. 그 세월 동안 많은 핍박을 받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오랜 세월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예레미야서 안에는 회개하고 구원받은 사람이 몇 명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대에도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깨닫고 주의해서 나 자신과 주변을 두려운 마음으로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주의해야 합니다. 선포되는 말씀이 맞는 말씀인지 아닌지 구별해야 합니다. 잠시 성경 구절 몇 개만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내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연구하라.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그것들을 시험하라. 이는 많은 거짓 대언자들이 나와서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이라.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러나 백성 가운데 거짓 대언자들이 있었던 것 같이 너희 가운데도 거짓 교사들이 있으리니 그들은 정죄받을 이단 교리들을 몰래 들여와 심지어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기까지 하고 자기들 위해 신속한 파멸을 가져오리라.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악독한 길들을 따를 터인즉 그들로 인해 진리의 길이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욕으로 말미암아 거짓된 말들을 가지고 너희를 상품 취급하리니 그들에 대한 심판은 오래되어 이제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이 받을 정죄는 잠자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듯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두려움으로 올바르게 말씀을 전해야 하지만 말씀을 받는 사람도 깨어서 그 말씀이 정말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인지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들은 정말 매우 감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자들을 통해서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짓 대언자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메시지가 하나님의 것인지 분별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보존된 성경이 있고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아니, 먼저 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온전히 보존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이 너무도 많이 있고 전화기에도 있고 주변에 항상 있는데도 정말 감사할 줄도 모르고 그 말씀을 잘 읽지도 않고 형식적으로 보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너무나 교만하고 게으르고 감사할 줄 모르며 살고 있습니다. 너무 죄송한 일입니다. 우리한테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넘치게 있다 보니 그 말씀의 소중함을 모르고 너무나도 교만해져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너무 편하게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싶어서 성경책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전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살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말씀 준비를 하면서 몇 가지 실제 예화를 찾아보다가 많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면 몇 가지 실제 예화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세시대에 유럽이 로마 카톨릭의 지배 아래 있었을 때 그 당시 성경은 라틴어로만 존재했고 만약에 영어나 독일어 등 다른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게 되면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는 것을 금지시키지 않아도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성경은 라틴어로만 존재했고 라틴어는 그 당시 성직자들만 배우는 언어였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이해할 수 없는 언어였고 또한 그 당시에는 성경을 손으로 필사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일반, 일반인들의 연봉 이상의 가치를 가지는 성경을 가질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대에 존 위클리프나 윌리엄 틴데일 그리고 마틴 루터 같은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모든 사람이 심지어 농부라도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야 한다고 믿고 성경을 영어와 독일어로 번역해서 보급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성경을 번역해서 보급하고 복음을 올바르게 전했다는 이유만으로 엄청난 고난을 겪으며 살아야 했고 또 순교까지 당했습니다. 존 위클리프의 경우는 자연사로 죽었지만 사후에 콘스탄츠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공식 정죄해서 그의 무덤을 파헤치고 뼈를 꺼내서 불태우고 강에 버렸습니다. 또한 윌리엄 틴데일은 성경을 영어로 번역하고 인쇄해서 보급했다는 이유만으로 종교 재판에서 이단으로 판결받고 수감 생활을 하며 고문을 받았고 이후에 교수형으로 목이 졸려 사망하고 화형까지 당했습니다. 그리고 많이 알려진 마틴 루터의 경우는 그는 순교는 당하지 않았지만 교황으로부터 이단으로 정죄되어 파문을 당하고 제국에서 추방령을 받아서 누구든지 루터를 죽여도 처벌받지 않는다는 엄청난 두려움과 그를 숨기는 사람도 범죄자로 간주된다는 것 때문에 외로움과 은신 생활을 해야 했으며 평생 감시와 위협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가까이 있는 북한의 경우는 실제 탈북자들의 증언을 보게 되면 성경을 소지하고 기독교를 전파한 사람이 공개 재판을 받고 즉시 총살당하였고 비밀리에 지하교회를 운영하던 단체가 발각되어서 핵심 인물 다섯 명이 공개 처형되고 일곱 명은 관리소로 보내지고 삼십 명은 노동교화형을 받고 가족을 포함한 오십여 명은 강제 추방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슬람권인 나라들에서는 성경을 소지하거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고 기독교로 개종을 하게 되면 사회적으로 매장당하거나 처형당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즉결 처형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종이책이 아닌 오디오나 유에스비 같은 것으로 숨겨서 전달하거나 외국인을 통해서 몰래 공급받는 방식으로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 밖에 많은 사례들이 있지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잘 알려진 브라더 앤드류라는 분이 계시죠. 본명은 네덜란드어로 안네 판데르빌입니다. 이분은 네덜란드 출신의 기독교 선교사이신데요. 천구백이십팔 년에 태어나셔서 얼마 전에 이천이십이 년 구십사 세에 하나님의 품으로 가셨습니다.
이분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공산권 국가에 박해받는 교회 현실을 직접 목격하시고 그곳의 교회들이 성경을 절실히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공산국가의 성경을 밀반입하는 사역을 시작하셨다고 하는데요. 이후에는 오픈도어 선교회를 창설, 창설하셨고 이 선교회는 현재까지도 약 칠십 개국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주로 성경과 기독교 자료를 지하교회나 박해받는 지역에 공급해주고 매년 세계 기독교 박해지수를 발표해서 박해받는 국가들의 상황을 알리고 기도와 지원을 요청하는 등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알게 되었지만 한국에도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된 한국 오픈도어 선교회가 북한과 아시아 지역에 박해받는 기독교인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브라더 앤드류의 유명한 예화로는 자동차에 성경 수십 권을 숨겨서 국, 국경을 통과하려고 했는데 어느 날 국경에서 매우 철저하게 검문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앞 차량들이 짐을 전부 꺼내어서 검사받는 모습을 보고는 자신도 들키겠다 싶어서 그 순간 브라더 앤드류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주님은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지만 이번에는 이들의 눈을 감게 하소서. 차 안에 있는 성경들을 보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는 일부러 성경 몇 권을 덮지 않고 가방 위에 그대로 두고 검문소로 갔다고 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방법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방법에 의지, 의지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국경 경비병은 그의 차량을 훑어보기만 하고 트렁크를 열지도 않고 그냥 통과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십 권의 성경을 지하교회에 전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또 지-, 지금 현재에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보고 싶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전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정말 우리들은 내 손에 성경책이 있고 전화기에도 성경 앱을 두고 볼 수 있고 인터넷으로도 말씀을 보고 듣고 할 수 있는 너무나 감사한 시대에 살고 있는데도 저부터도 성경을 많이 안 봅니다. 정말 너무 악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그렇게 살고 있구나 하고 이번에 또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저같이 게으르고 교만해지지 않으시고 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장면인데요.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라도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 구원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참 창조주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며 끝이 납니다. 오늘 예레미야 십사 장에서는 가뭄이라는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백성들의 죄와 교만, 거짓 대언자들과 그 거짓 대언을 받고 따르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백성을 대표해서 참된 회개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이 모든 우주를 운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님을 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늘 곁에 두고 묵상하며 진정으로 낮아진 심령과 겸손함으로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